햄버거가 먹고 싶어서 전국에 있는 패스트푸드점을 다 가봤거늘 키오스크인가 무엇인가 정말 복잡해서 햄버거를 먹지 못하는구나. 내 일을 어찌하면 좋을까? 호호, 키오스크 위에 설명서가 있네. 저 위에 달린 거는 카메란가? 신기하구만. 아니, 인간이 가장 인지하기 쉽다는 우측 상단에는 직원 호출 버튼이 있잖아. 이거를 누르면은 직원이 오겠구만. 이거 참, 키오스크 사용하다가 혹시라도 못하겠으면 직원을 불러도 되니 키오스크를 사용할 부담이 줄어들었구만. 아주 좋아. 그럼 내 키오스크를 한번 사용해 보겠네. BTS 세트? 내가 아는 그 글로벌한 그룹 BTS가 맞나? 오, 밑에는 외국어들도 있구만. 이거면 외국 젊은이들도 쉽게 선택할 수 있겠어. English 한번 눌러볼까? 오, 예, 구먼이나. 다시 한국어로 가야겠어. 주문하는 방법을 모르겠으면 설명서를 보면 되니까 아주 편하구만. 주문하시려면 이곳을 눌러주세요. 사용 방법이 궁금하네. 이렇게 이전 설명 보기, 다음 설명 보기가 있으니까 원할 때마다 누르면 돼서 편하구만. 이제 설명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매장에서 식사하기, 햄버거 세트, BTS 세트, 메뉴를 음료수가 여긴 뭐뭐 있나? 오렌지 주스하고 밀크쉐이크인가? 나는 스프라이트가 좋네. 내가 고른 것들이 이게 맞구만. 언제든지 장바구니로 와서 골랐던 걸 확인할 수 있으니 아주 편하구만. 이렇게 어디서나 장바구니를 갈 수가 있고 어디서나 결제하기를 클릭할 수가 있네. 결제하기. 골랐던 거 확인. 주문을 확인하래잖아. 결제하기. 카드 결제지. 요즘 누가 현금 들고 다니나. 카드 투입. 삑. 오, 친절하게 다 알려주는구만. 이거라면은 나도 이제 당당히 햄버거 가게로 와도 되겠어. 부담도 없고. 이게 바로 노인을 위한 키오스크가 아니면 무엇인가. 내 동년배들에게도 이를 추천해줘야겠어.
김도홍 111번 고객님, 카운터에서 주문하신 음식 받아 가세요.
알았다, 알았어. 고맙네.
여기 음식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키오스크도 잘하는구만. 앞으로는 자주 이용해야겠어. <laughs>